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노독해입니다. 여러분, 영어 문장 해석하기 참 어려우시죠? 특히 긴 문장의 경우에는 문장 속에 있는 각각의 단어들의 뜻은 어느 정도는 알겠는데 꼭 합쳐놓고 나면 문장의 뜻이 이상해지는 것 같은 경험 한 번씩은 있으셨을 겁니다. 아마도 문장을 정확한 근거에 따라서 해석을 하기보다는 문장 속에서 알고 있는 단어들의 뜻을 이렇게 혹은 저렇게 붙여가면서 사실상 글짓기에 가까운 해석을 하고 계시기 때문일 텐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들의 영어 문장이 해석이 안 되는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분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문장 안에 있는 단어들의 뜻을 잘 모르거나, 두 번째, 문장 안에 있는 단어들이 해당 문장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모르기 때문일 겁니다. 이 두 가지 이유는 한국어로 예시를 들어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X는 Y를 Z했다. 이 문장 혹시 어떤 의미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이 문장이 이해가 되지 않는 이유는 X, Y, Z가 각각 지칭하고 있는 게 무엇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영어 문장에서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해석이 안 되는 것과 유사한 형태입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문장 내에 있는 단어들의 뜻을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해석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이유, 문장 내에서 단어들이 하고 있는 역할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입니다. 다음 문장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개, 고양이, 좋아한다. 이 문장 안에는 모르는 단어가 없지만 문장이 말하려고 하는 정확한 의미를 알기 힘들죠. 이 단어 덩어리들의 의미가 와닿지 않는 이유는 각 단어가 해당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개, 고양이, 좋아하다. 이 각각의 단어의 뜻을 모르시나요? 아닐 겁니다. 하지만 해당 문장 안에서 개라는 단어가 좋아한다라는 감정의 주체로 쓰인 건지, 아니면 좋아함을 받는 대상으로 쓰인 건지, 아니면 개와 고양이 이외에 제삼자가 개와 고양이 모두를 좋아한다는 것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각 단어들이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파악이 안 되는 것이죠. 이 문장 안에 각각의 단어들이 왜 쓰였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해석이 안 되겠죠. 이 두 번째 사례를 주목하셔야 합니다. 이 사례가 우리가 단어를 열심히 외우고 혹은 사전으로 열심히 단어 뜻을 다 찾고서 문장을 보더라도 해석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하는 이유입니다. 영어 문장 속에 쓰여 있는 각각의 단어들의 의미를 모두 안다고 하더라도 각 단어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가 한국어 문장을 해석할 때는 거의 겪지 않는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국어가 어떤 식으로 단어들의 역할을 배분하는지에 대해서 따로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도 어려서부터 오랫동안 쌓여온 경험 탓에 무의식 깊숙한 곳에서부터 그 규칙에 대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식이 영어와는 아주 아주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영어를 배울 때 이 차이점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어의 첫 출발점은 바로 여기서 출발해야 합니다. 한국어와 영어는 각각 어떤 방식을 사용하여 단어들에게 역할을 배분할까요? 우리에게 익숙한 한국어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좀 전에 보았던 문장을 조금 변형해 보았습니다. 개는 고양이를 좋아한다. 이번에 사용된 문장은 어떤 의미인지 쉽게 파악이 되셨을 겁니다. 보고 계신 두 덩어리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문장 안에서 각 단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분명히 표현이 됐다는 것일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요소가 추가됨으로써 이러한 효과가 발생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조사입니다. 한국어는 은는이가, 을를, 이다 와 같은 조사들이 단어 뒤에 따라 붙어서 단어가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를 정확하게 표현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말은 앞서 본 예시처럼 문장 안에서 조사가 빠지게 되면 단어들의 역할이 표현이 되지 않아서 하나의 온전한 문장이 아니라 그저 단어들을 나열해 놓은 것에 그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영어에는 이렇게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조사라는 게 없습니다. 하지만 영어에 조사가 없다고 하더라도 한국어의 조사처럼 단어들에게 역할을 배분해주는 일종의 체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앞선 사례에서 보았듯이 이러한 체계가 없으면 그건 문장이 아니라 단순히 단어를 나열해 놓은 것밖에 안 되는 것이니까요. 우리는 이 영어만의 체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영어가 단어들에게 역할을 부여하는 방식, 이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이것에 대한 이해 부족이 문장이 해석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이고, 그것에 대한 이해가 우리가 앞으로 문장을 정확히 해석해 나가는 데 있어서 필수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영어는 어떤 체계를 이용하여 단어들에게 역할을 부여할까요? 아쉽게도 영어는 한국어의 조사처럼 단 하나의 요소만을 이용해서 문장 성분을 배분하지는 않고 여러 가지의 요소들이 결합되어서 결정됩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중요도를 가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동사입니다. 예시 문장 하나만 보고 오겠습니다.
이 문장 한번 해석을 해보실까요? 자, 이 문장 어떠신가요? 잘 해석되셨나요? 아마 그 선생님은 허용했다, 혹은 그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허용했다, 요 정도까지는 대부분의 학생들이 크게 지장 없이 해석했을 겁니다. 우리는 영어를 처음 배운 아주 어렸을 적부터 서술어 앞에 있는 단어를 주어로 보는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the teacher를 주어로 봤을 것이고, allow라는 동사는 허용하다, 허락하다라는 뜻으로 비교적 익숙한 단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크게 지장 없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allow 뒤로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이 문장의 전체를 제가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 그 선생님은 과제하는 것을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그들의 프로젝트를 계획되어 있는 것보다 이틀 더 늦게 끝내게끔 해주었다, 혹은 끝내도록 허락해 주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이와 비슷하게 해석이 되셨나요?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이 문장이 이런 식으로 길어지게 되면 주어까지는 잘 찾아도 서술어 뒷부분은 아는 단어의 뜻을 조합하여 거의 글짓기 수준으로 뜻을 만들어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면 영어는 절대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영어가 어떤 원리를 통해서 의미를 만들어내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해석은 앞에서 봤던 개, 고양이, 좋아한다처럼 정확한 역할의 구분 없이 단어를 늘어놓는 것과 크게 다를 게 없어져 버립니다. 영어는 동사마다 동사 뒤로 어떤 성분들이 위치해야 할지가 정해져 있습니다. 한국어는 정해져 있는 문장의 형태라고 할 만한 것이 없고 각각의 단어 뒤로 조사를 붙여서 단어의 역할을 부여하는 반면에 영어는 동사에 따라서 해당 동사 뒤로 따라붙는 문장의 Frame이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allow를 예시로 보겠습니다. 이 allow라는 동사는 동사 뒤편으로 목적어와 to부정사가 한 세트로 결합돼서 사용됩니다. 여러분은 allow라는 동사를 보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허락하다, 허가하다 정도의 뜻만 떠오르실 텐데요. 이 allow라는 동사는 동사 뒤편으로 목적어와 to부정사가 한 세트로 결합되어서 사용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허용하다, 허락하다의 의미가 아닌 주어는 목적어가 to부정사 할 수 있게 해주다 혹은 할 수 있도록 허락하다의 한 덩어리의 의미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문장 안에서 allow가 사용되면 열의 아홉은 이러한 형태로 사용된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문장을 해석할 때 만약에 allow를 만났다. 그러면 해야 될 준비는 allow 뒤편으로 무엇이 목적어고 to부정사는 어디에 위치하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확인한 후에 앞서 제시했었던 이 Frame에 맞추어서 해석을 하는 것, 이것이 allow가 사용된 문장을 해석하기 위한 기본 준비입니다. 자, 그러면 앞서 봤었던 allow의 Frame에 따라서 해당 문장을 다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문장에서 확인해야 할 건 뭐라고 했었죠? 이 allow 뒤편으로 목적어와 to부정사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목적어가 위치해 있는 곳이 어디일까요? 자, 바로 students라는 단어가 해당 문장 안에서 목적어로 사용되었습니다. 다만 having부터 assignment까지가 수식어로 붙어서 students를 뒤에서 앞으로 꾸미는 형태가 되었기 때문에 목적어를 분리해내는 게 처음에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편으로 붙은 to finish their projects가 to부정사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겠죠. 그래서 그에 따라서 다시 해석을 해보자면 과제를 수행하는데 혹은 과제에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그들의 프로젝트를 계획되어 있는 것보다 이틀 더 늦게 끝내게끔 해주었다. 혹은 끝내도록 허락해 주었다 정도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사실 소수민족의 언어를 제외한 전 세계의 메이저 언어에서 한국어와 일본어 정도만 조사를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사를 사용하는 한국인과 일본인들은 이러한 규칙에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한국어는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언어입니다. 단어들의 순서가 뒤죽박죽 조금 섞인다고 하더라도 단어 뒤편으로 붙는 조사만 보면 이 단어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인들은 대부분 allow라는 동사의 뜻을 외울 때 허용하다라고만 외우는 것입니다. 동사의 뜻만 알고 있으면 나머지의 문장 성분들은 그 조사값에 따라서 확인하는 습관이 들어져 있으니까요. 동사를 외울 때 뒤편으로 따라붙는 프레임을 같이 외워야 한다는 생각 자체를 잘 못하는 겁니다. 동사의 의미를 이런 식으로 외우는 습관에서 못 벗어나면 지금처럼 동사 뒤로 나오는 단어들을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은 아는 단어들을 짜집기하는 글짓기밖에 안 남게 되는 것입니다. 자, 물론 이러한 설명을 들으면 누군가는 영어에 대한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영어에 수십만 개의 동사가 있다고 하면 그에 해당하는 하나하나의 프레임을 모두 외워야 되는 건가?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본인의 언어에 익숙해지지 못할 것입니다. 영어는 다행히도 비슷한 의미를 갖는 동사들끼리 비슷한 프레임을 공유합니다. 학자에 따라서 그 프레임의 분류에 대한 의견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적게는 다섯 개부터 가장 많게는 스물여섯 개 정도까지의 프레임 안에서 대부분의 의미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필수로 외워야 한다고 권장드리는 영어 동사의 프레임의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동사를 이렇게 프레임에 따라서 보는 것이 조금 어색할 수도 있지만 알고 보면 이 시스템은 굉장히 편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이 편한 첫 번째 이유는 각 프레임들이 갖고 있는 의미가 전반적으로 비슷하기 때문에 문장 안에 사용된 동사가 어떤 프레임의 동사로 쓰였는지만 파악할 수 있다면 동사의 전체적인 의미를 파악하기가 쉬워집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동사의 뜻을 정확하게 잘 모르더라도 이 형태에 따라서 그 동사의 의미를 때려 맞추는 게 가능해집니다. 이 프레임 언어가 편한 두 번째 이유로는 영어는 한국어와 달리 단어들의 배치를 잘 바꾸지 않고 동사의 프레임에 따라서 기본적인 문장의 형태가 고정이 되어서 해당 프레임 위에서 단어만 교체해 가면서 쓰거나 이 앞뒤로 수식어 정도를 붙여서 문장을 구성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날 문장의 경우의 수가 한국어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적고 적응만 된다면 알아보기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동사를 외울 때 내가 보고 있는 지금 이 동사가 이 중에 어떤 프레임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지를 반드시 같이 외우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고려해보면 사실 영어 문법을 배운다는 건 굉장히 단순한 과정입니다. 첫 번째로는 각 동사가 갖고 있는 프레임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배우고 이를 문장 안에서 어떻게 알아볼 것인지에 대해서 배운 다음에 그에 맞추어서 해석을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즉, 동사에 따라서 문장을 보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 프레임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각각의 문장 성분들이 어떤 식으로 결합되고 어떤 식으로 또 그 덩치를 키우며 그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의미를 갖는지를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초 문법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이게 바로 영어 독해를, 더 나아가서는 영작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원칙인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 새로 외우는 동사들은 단순히 뜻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동사 뒤편으로 어떤 문장 성분들이 같이 따라 붙어서 어떤 식의 프레임을 형성하는지를 같이 외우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문장 안에 있는 알고 있는 단어들의 뜻을 합쳐서 만들어낸 글짓기식의 해석이 아니라 영어가 단어들을 결합하는 정확한 원칙에 따라 해석하는 습관을 들여봅시다. 저는 여러분의 학습을 돕기 위해서 앞으로의 영상들에서 앞서 설명한 두 가지의 문법 기본 원리에 대해서 차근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에 있는 동사 프레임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드리고, 그리고 각각의 문장 성분들이 어떤 식으로 덩어리를 키워가는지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강의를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단단한 내용으로 앞으로의 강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